이천이십오 년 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고독하고 외로운 사람에게 희망이 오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속보이는 멘트일까요? 고독하고 외롭고 괴롭고 쓸쓸하고 씁쓸하고 그러십니까? 고독도요, 재성의 고독이 있고 인성의 고독이 있고 겁재와의 상관관계에서 오는 비교 고독이 있고 그리고 관성적인 고독도 있습니다. 젊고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월지를 봐야 그 고독의 정체를 알 수가 있죠. 편인적인 타고난 고독인지 겁재와의 신경전을 벌이는 현실적인 고독인지. 만약에 월지 성분이 재성, 즉 재격의 고독은요, 즐거움과 돈으로부터의 소외, 그런 고독이고, 인성적인 인성격의 고독은 인정과 사랑을 받지 못하는 고독이고, 관성격의 고독은 내 품위, 내 책임감에서 오는 불편감의 고독이고, 겁재 비견격의 고독은 동료나 형제와 비교 우위에서 오는 고독입니다. 그런데 고독이 나쁜 것만은 아니죠. 그렇지만 인간인 나에게는 답답하고 소외의 감정을 들게 하기도 합니다. 오행으로 고독을 나누면 금수가 많은 사람이 고독하고 춥고 냉증, 그런 고립감이 있습니다. 목화가 많은 사람의 입장에서 금수가 많은 사람의 그런 모습을 보면 딱해 보이기도 하고, 근데 그 금수가 많은 사람은 <laughs> 꼭 자기가 그렇게 느끼는 건 아니죠. 목화가 많은 사람, 너는 왜 나대? 막 이렇게 정신사나워 이럴 수 있죠. 사주에 너무나 불기운이 가득하면 엄청 화려하고 즐거울 것 같지만 좀 더 심한 고독감을 느끼고 고립감, 그리고 불안해할 수 있답니다. 다 그 고독의 정체는 다르죠. 얼마 전에 어떤 자수, 그러니까 그 겁재격, 자수를 쓰는 겁재격의 청년이 저에게 이런 고민을 바랍니다. 세상에 믿을 놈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도, 도둑놈이죠. 그 청년은요, 명리를 공부한 것도 아니고 심리학을 공부한 적도 없습니다. 그대로 말하는 거예요. 이 청년은 이제 겁재격이니까. 월지 겁재에 대한 그런 마음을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laughs> 외로움, 고립감이 들겠죠? 당연히. 사람이 월지에 사회 부모 자리가 내 편을 들어줘야 되는데 겁재격이잖아요. 사회가. 그러면 꼭 겁재 같은 짓만 하니까 나는 혼자 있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나는 사회 안 나가고 싶다.
그래도 이 청년은 편관이 있으니 사회에 나가서 구실을 해야겠다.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겁재격은요, 편관용신이라고 하잖아요. 아무리 편관이 있어도 겁재격은 힘들긴 한 겁니다. 겁재격이니까. 그리고 이 청년이 이런 말도 합니다. 나는 외로움을 잘 못 느껴요. 사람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거든요. 남들은 사람을 그리워하고 만나려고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나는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합니다. 이제 고독을 즐기는 스타일. 나 혼자 노는 것도 좋아요. 이런 말. 그러니까 사람이 싫어요. 이건 아니죠. 불편해요. 이겠죠. 이런 사람이 이런 멘트에 속지 말아야 하는 이유. 사람은 사람끼리 사람끼리 느끼는 따뜻한 온기를 기본적으로 필요로 하죠. 내 맘에 맞는 사람이 없다. 그 정도로 그 뭐 사람이 싫어요. 그런 말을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따뜻한 온기의 글자인 사화가 오니까 그 청년에게, 자수 겁재 청년에게 아, 내년은 좀 좋아질 거예요. 이렇게 말해줬죠. 추우면은 좀 따뜻한 글자가 좋은 거예요. 지금 이 순간도 나는 인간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렇게 외롭고 힘들다 이런 마음으로 살고 계신 분이 있을 거예요. 춥게 사는 사람, 사주 글자가 너무 추워가지고 조우가 안 맞는 사람, 그런 글자는요, 자수, 축토, 뭐 때에 따라서는 해수, 유금 이런 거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다 추운 글자잖아요. <laughs> 햇빛이 필요한 사람, 따뜻함이 필요한 사람, 추운 글자를 가지고 있어서 불편함이 있는 외롭고 고독한 사람, 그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고독이라고 그냥 제가 통칭한 거예요. 여러 가지 뭐 이야기나 감정이나 현실적인 그런 게 있을 수 있죠. 어쨌든 이런 추워서 불편한 사람은요, 봄과 여름이 와야 합니다. 그런데 임인년, 계묘년, 갑진년이 삼 년이 봄이잖아요. 그런데 임수 달고 오고 막 이러잖아요. 물을 흠뻑 먹은 봄, 겨울을 품은 봄. 그리 따뜻한 시간은, 그런 따뜻한 기간은 아니었죠. 사실 진정한 봄이 아니었죠. 목화, 봄, 여름이 좀 따뜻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니었던 거예요. 감질맛 나요. 가장 추운 글자, 가장 겨울스러운 글자가 뭔 줄 아시죠? 자수와 축토, 자축입니다. 한겨울에 꽁꽁 언 글자. 한밤중에서도 진짜 한밤중. <laughs> 오죽하면 축토는 귀신이 잘 나오는 시간의 글자라고 하죠. 이런 글자가 있으면 뭔가 춥잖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그 무엇 온기가 좀 여름스럽고 뭐 봄스러운 그런 글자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원만한 글자가 아니잖아요. 자수, 축토. 자수는 수기운의 왕지예요. 겨울 중에서도 왕지 한겨울.
축토는 더 심합니다. 잘 안 녹는, 자수보다 사실상 더 추운 글자죠. 그 축토는요, 토라기보다는 찰흙이 언 거니까 물보다 더 천천히 녹여야 하는 위험한 토예요. 근데 이제 축토에 오화가 오면은 오화는 막 불로 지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흙이 이렇게 녹으면서 뜨거워지면 용암처럼 이렇게 막 울렁울렁울렁 하잖아요. 밖으로 막 용암 그 물도 튀고 위험하죠. <laughs> 사화는 그럴 일이 없습니다. 사화는 햇빛이에요. 서서히 녹여주죠. 그래서 자수와 축토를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녹여주는, 그걸 풀어주는 글자가 사화예요. 햇빛이죠. 여름의 첫 글자, 사오미의 첫 글자이기도 하고 무리가 없는 빛 에너지입니다. 이게 봄 같지 않은 봄에서 갑자기 여름으로 이렇게 확 넘어가는 초입 글자죠. 사화가. 이 사오미, 을사, 병오, 정미 삼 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전 땡볕의 글자로 가, 가고 있는 거죠. 첫 글자죠. 사화가. 그러면 이제 그 폭발력, 진사로 가는 폭발력이 되게 크겠죠. 갑진년의 신자진 운동, 겨울 운동을 마무리하고, 이 뜻은 이제 겨울 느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바로 여름으로 확 가버린 그런 느낌. 뭔가 급하게 이루어지는 그 무언, 무엇의 느낌이 있습니다. 진사라망. 갑자기 이렇게 확 이렇게 펼쳐지는 느낌이죠. 진사라망은 봄과 여름의 충격파이죠. 사실은 겨울과 여름의 교차점이기도 하고 신자진 겨울 냉기 운동을 진토에서 완전히 끝내겠다는 뜻입니다. 꽃이, 사화의 꽃이 확 피겠다는 뜻이죠. 이 느낌은요, 이 영향력은 누구에게는 좋고 누구에게는 되게 부담스럽게 작용합니다. 제 얘기를 해드리면요, 저는 십이 년마다 진사라망을 만납니다. 임진년이 있었어요. 이천십이 년쯤? 그 임묘운을 만나는 거죠. 임수니까 진토에 임묘하고. 그리고 이제 계사년이 왔어요. 그 다음에 천을귀인 사화 편재로 돈을 좀 만졌습니다. 편재가 공망이었다가 확 터진 거죠. 돈이 터진 거죠. 그런데 오늘 보면 임진이잖아요. 몸이 임묘, 몸이 아파서 겁재가 <laughs> 계수 돈이 터지는 거니까 보험금을 타서 <laughs> 돈이 터졌습니다. 몸이 아파서. 그 진토는요, 신금과 임술 임묘하잖아요. 근데 또 저는 또 정인 신금이 제 용신이잖아요. 용신 임묘, 뭐 나 임묘, 돈 터짐. <laughs> 그러니까 직업성은 망하고 보험으로 돈 벌고, 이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근데 그 저는 그 이렇게 진사라망이 좀 무섭거든요. 근데 어떤 임수, 저와 아주 가까운 임수는요, 사화가 오면은 되게 좋은 일이 생겨요. 막 합격 막 이런 거. 같은 임수라도 처지가 저와는 되게 다르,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사람마다 다른 겁니다. 임수가 천을귀인 사화를 만나니 돈이 생기고 어쩌고 저쩌고 뭐 사유축디 어쩌고 저쩌고 좋고 나쁘고, 그 말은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사주에 따라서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죠. 설마 뭐 임수면은 뭐 사화가 다 좋겠습니까? 액면 그대로 믿는 사람이 사실 없겠죠. 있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진사라망에 작용하는 사람은, 그게 음, 사주에서 중요하게 쓰여지는 사람은 지금 느끼는 내 현실 상황이 만약에 불안하다면, 혹은 어떤 사람, 아, 뭔가 잘 풀릴 것 같아, 뭐 이런 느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느낌이 더 맞는 겁니다. 벌써 조짐이 일어나고 있으니까요. 그 좋아지는 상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다 지난 삼 년 동안 아주 죽을 맛이었어. 근데 내 사주 궁성에 자화축이 있네? 그러면 그 자화축은 꽁꽁 얼어버린 글자잖아요. 그 글자에 사화의 햇빛이 들어가서 좀 풀리는 거예요. 자화축이. 비록 일 년 운이긴 하지만 어떤 사람은요, 십 년 대운으로 사화를 만나기도 할 겁니다. 이게 자화축 이런 거가 사화에 들어, 사화가 들어가면은 풀린다, 녹는다. 조후의 글자, 너무 추운 글자에게 가장 좋게 쓰이는 글자가요, 사화예요. 사화는 햇빛이니까 추운 사람에게는 되게 중요한 한 몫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수가 자수잖아요. 그러니까 계사일주가 천을귀인이라고 하잖아요. 아름다운 일주죠. 내년에는 계수는 무조건 좀 좋아질 것 같아요. 행복해질 겁니다. 어느 누군가의 사주에 지지에 뭐 자수 가지고 있고 그 궁성에 햇빛이 들어오고 그럼 무조건 풀리는 거잖아요. 자수는 쥐구멍이잖아요. 쥐구멍에 볕들날이 생기는 거죠. <laughs> 음, 그러니까 그 궁성의 모습을 보시면 됩니다. 자화축. 저는 일지 기준으로 말해볼게요. 내년은 을사년이죠. 을목 천간 배제하고 지지 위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천간은 마음, 지지는 현실. 천간은 이유, 지지는 결과. 그러니까 지지가 중요한 거죠. <laughs> 을축일주 사화가 들어오면요, 사유축 상관합살 괜찮겠죠? 정축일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유축 겁재의 힘으로 돈운동을 해서 내가 돈을 축토에 쌓는 거죠. 또 기축도 사유축 정인으로 식신을 가지고 오는 운, 또 을목 편관을 식신제살하는 운이죠.
일주도 마찬가지죠. 사유축 병신합, 정관과 비견의 합, 신유 사유축, 정관의 햇살에 그 햇살을 받는 거예요. <laughs> 결혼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죠. 따뜻해지잖아요. 또 지지가 합이 되잖아요. 또 계축의 사유축도 축토를 사화가 부드럽게 녹여주니까 부드럽습니다. 뭐 계유일지도 좋을 것 같잖아요. 사유축이니까. 외로운 편인의 마음에 천을귀인 재성이 들어옵니다. 월지 위주로 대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제 이야기를 또 하면요. 저는 이미 지지에 사유축이 되어 있습니다. 왕지는 빠진 채로 임수일간. 이렇게 사화가 오면요, 다시 축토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뭔가, 뭔가 또 변동수가 있는 거죠. 그 내년에 아주 좋은 운을 만나는 계수일간 좋은 얘기를 해볼게요. 계수의 입장에서 사화는 정인, 정관, 정재, 온갖 길신들이 총 집합해 있습니다. 일단 운에서 이런 게 들어와주면 좋죠. 계사일주가 좋은 거잖아요. 천을귀인이잖아요. 설사 계일주라고 해도 충으로 사화가 들어온 입장이라도 결혼이라든가 취업이라든가 뭐 남들보다 유리한 거예요. 길신이 들어와서 때렸으니까. 그러니까 해수가 계일주 해수가 충으로 움직이는 거죠. 나쁘진 않겠죠. 충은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만약에 해수가 좋은 길신으로 쓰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뭐 정화일간인데 뭐 해수 정관 쓴다 그러면은 사화가 안 좋은 거죠. 사화가 때리잖아요. <laughs> 그쵸? 해수가 정관인 정화일간이 있다면 겁재가 내 해수 정관을 때리는 형국이니까 역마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쵸? 사화가 할 수 있는 일은 사오미 방합, 그죠? 사유축 삼합, 그리고 사해충 이런 것들입니다. 어떤 명리 유튜버는 뱀띠, 닭띠, 소띠, 뭐 띠별로 운세를 말하기도 하고 이것도 좀 틀리진 않지만 정확한 건 아니죠. 일주별로 임수가 천을귀인 편재가 오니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또 경금은 을경합 해가지고 <laughs> 여자가 생길 것이다. 신금은 남자가 생기고 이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 맞지는 않다고요. 그러니까 돈이 생긴다 그러면은 몸에 칼 대고 보험금을 타서 타는 건지 아니면 <laughs> 몸이 노가나게 일해서 바쁘다. 직위는 높아지지만 나는 힘들다. 이게 좋은 건지 남편이랑 이혼해서 홀가분해져서 좋다. <laughs> 남자랑 헤어지는데 그 남자가 돈은 주더라. 천을귀인 편재가 터진 거죠. 이게 좋아지는 건지 다 사이즈가 다르고 그 느낌이 다릅니다.
그 지금쯤 되면은 이제 곧 을사년으로 가는 거잖아요. 이쯤 되면요, 다 본인이 느끼고 이미 그런 조짐을 본인이 알아요. 느낍니다. 뭔가 불안하기도 한 사람도 있을 수 있고 희망적인 근질거림이 있다든지 다 알죠. 그게 현실화가 되는 운입니다. 내가 올해 병원을 막 들락거린다. 어떻게 될까? 그럼 운 사나우면 진짜 보험금 타는 겁니다. <laughs> 근데 내년 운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름 구간 삼 년이잖아요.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사화, 그 다음에 오화, 미, 사오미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삼 년이 그냥 여름 구간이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엄청 화력이 셉니다. 불덩어리예요. 그 불덩어리, 불기운이 누군가에게는 인성이고 누군가에게는 재성이죠. 그 누군가에게는 관성, 비겁, 그렇겠죠. 그 과열된 거죠. 앞으로 삼 년이 되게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이건 부정할 수가 없는 거죠. 을사로 시작해서 병오, 정미 굉장히 뜨겁습니다. 누군가는 미치도록 잘 나갈 것이고 누군가는 되게 힘들겠죠. 그 화력을 잘 조절해야 돼요. 여기서 지금 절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적당히 해야 된다. 지금은 갑진년, 내가 갑목으로 생각하고 느끼는 것들이 진토에서 겨울 신자진 운동을 마무리하고 여름을 본격적으로 확 열어버리겠다는 거잖아요. 진사라망, 누군가는 뭐 충격파가 없습니다. 그러지만 누군가는 되게 충격파가 센 거죠. 저 같은 사람입니다. 엄청 인생이 한번 휙휙 바, 바, 바뀌는 구간이에요. <laughs> 진짜 짜릿합니다. 음, 정화 이야기도 해볼까요? 정화에게 사화는 어떤 느낌이냐면, 예를 들면 정화가 지지에 유금, 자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자유, 귀문 들어오고 막 이러잖아요. 그럼 이제 사화가 들어가면은 좀 사자합 되고 사유합 되고 재성운이 좋아져요. 좀 부드러워져요. 귀문도 풀리고. 그리고 정화가 막 유유, 형살이 있다. 야 짜증나 막 이러고 있잖아요. 사화가 들어오면 사유축으로 대동단합이 됩니다. 자자 형살도 마찬가지예요. 또 어떤 사람 축축 뭐 이런 거, <laughs> 추운 글자, 추운 글자, 미친 글자 막 이런 거, 형살 글자 이런 거 따뜻하게 풀어주는 좋은 글자가 사화예요. 축토, 자수, 유금, 그 궁성의 위치를 보시면 됩니다. 나 유유야 그러면 사화가 오면은 따따블로 들어오는 거죠. 음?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내년 좋을 거고 어떤 사람은 내년 안 좋을 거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과열되는 입장에서 자기 절제라든지 그런 게 필요한 삼 년일 거고 내년이 이래서 좋다, 너는 무슨 일주는 이래서 나쁘고 뭐 이렇게 쉽게 말할 수가 없어서 저도 유감입니다. 내년만 살 건 아니잖아요. 불기운이 삼 년 온다, 이렇게 그 정도를 알고 내년 운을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임수라서요. 재성이 삼 년입니다. 천을귀인 편재 공망운이죠. 십이 년마다 오는 진사라망운이 저는 되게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올 것에 대한 대비도 하고 어떤 기대도 되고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향후 삼 년의 여름 욕망으로 활활 타오르는 이 시기를 글자로 혹은 오행으로 그 느낌적인 느낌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을목으로 시작하잖아요. 을목이 중요합니다. 을목으로부터 시작해서 미토로 끝나는 삼 년이니까요. 을목이 그야말로 재성, 그런 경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을경합으로 돈을 추구한다고 하면 을사년은 재생살의 모습으로 시작하죠. 욕심이죠. 할 일이고 여자이고. 경금이 아무리 둔탁하고 이렇게 어마무시한 큰 금속이라고 해도, 그래서 관성화를 필요로 한다지만 삼 년 동안은 너무 지저댑니다. 경금사주의 무식상이라고 한다면 그 불길 속에서 스트레스를 삼 년 받겠죠. 뭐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 되겠지만요. 제가 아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그분은 경오일주이고 지지가 이미 불바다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스트레스가 평소에도 되게 심해요. 음주 흡연을 좋아하시죠. 벌써부터 그 유튜브 채널 영상을 보니까 스트레스를 운운하시더라고요. 너무 잘 나가시죠. 앞으로 더 잘 나갈 거예요. 근데 그걸 조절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말해드려야 되나 어쩌나 이게 고민 중입니다만 이제 이런, 이런 생각도 해요. 어느 정신과 의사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분이 말하길, 야, 사주를 보려면은 그 보지 마. 그 돈으로 차라리 빵 사 먹어. <laughs> 그런 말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네, 그런 사람은 냅둬야 하죠. 자기 자신을 너무 믿는 사람이죠. 근데 그분이 얼마 못 가서 관재수가 걸렸더라고요. 그래서 어려움에 처한 그분이 저는 바보 같습니다. 자기만 믿고 자기만 그 똑똑하고 오만하고 자만한 거죠. 나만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묻지도 않는데 이래라 저래라 그렇게 말을 못하는 마음이기도 해요. 괜히 말하고 그 알아듣지도 못하면 저, 제가 속상하잖아요.
그냥 멋대로 살다가 다 살아보고 아, 그게 그런 거였구나 그렇게 알게 되겠죠. 나중에. 일단 경금은 그렇고요. 신금도 을목 재성운입니다. 만약에 신유일주가 있다면, 무식상이라면, 뭐 식상이 있다고 해도 굉장히 그 화, 그 관성이잖아요. 그 스트레스가 심할 겁니다. 신유는 경금이 아니죠. 예민한 철사, 바늘 같은 성분이니까요. 을목 재성에 대한 욕망으로 이렇게 시작하는데 그 녹잖아요. <laughs> 건강 조심. 다만 삼 년 동안 잘 나갈 수는 있다입니다. 그리고 임수일간이 있다면 삼 년이 재성으로 갑니다. 이렇게 상관으로 시작해서 가는 거죠. 임수가 편관이 있다면은 재생살입니다. 식상이 있어도 일단 운은 힘든 겁니다. 편관 있으면은 재성이면 재생살이에요. 이게 사오미 여름이 지나고 무신년이 오면 바로 편관 무토가 뜨잖아요. 그 시기가 불안한 거죠. 잘 나갈 때, 박수 칠 때 떠나야 하는, 손절해야 되는, 조절해야 되는 운인 거죠. 삼 년이. 오늘만 살 것도 아니고 삼 년만 살 것도 아니고 삶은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계미일주, 계수 중에 계미일주 사오미의 관살이 굉장히 높아지죠. 직장에서 책임질 일이 높아지고 지위가 높아질 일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미 진행되고 있는 어떤 육친적인 건강적인 스트레스를 암시하는 삼 년이 될 겁니다. 무신이 기다리고 있죠. 그리고 갑목은 식상기운이 왕창인 삼 년입니다. 뭐 식상이 왕창이면은 관성이 약해지죠. 만약에 이미 식상일주인 갑오일주가 있다고 하면은 활동성이 더 강해지고 뭐 불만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으로는 좋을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이미 갑오일주이니 좀 더 자중하고 이렇게 몸 관리라든가 또 본능에 충실한 언행은 삼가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갑신일주는 편관일주죠. 식상 삼 년이 몰려온다면은 음, 사 년 만에 무신년의 재생살입니다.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식상 조절이 필요해요. 다음으로 무토일간은 인묘진에서 진짜 힘들었던 무토일간이라면은 사오미 삼 년이 오죠. 인성운이죠. 좀 나아지겠죠. 어느 무토일간 연예인이 젊은 사람이죠. 부자일주인데 스스로 다른 세계로 긴 여행을 떠났다고 하더라고요. 새벽이 오기 전이 가장 어두운데 자수에 사화가 오면은 좀 살만해질 텐데요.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어떤 터널에 갇혀 있다고 하면은 앞이 안 보이잖아요. 몇 미터만 가면 입구가 있다는 것을 알면 잘 견딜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그 내가 앉은 자리에서 서 있는 자리에서 끝이 없을 거라고 그 터널 안에서 생각한다면은 절망이죠. 올해가 무토가 재생살 운이었습니다. 자진합으로 아무리 추운 겨울이라도 봄이 절대 안 오고 여름이 올 거라는 상상 자체가 안 되는 절망감이 있는 혹독한 추위, 그런 게 있다고 해도, 근데 시간이 지나면은 어느덧 거짓말처럼 그렇게 다른 계절이 와 있습니다. 자수에게 사화는 쥐구멍에도 볕들날입니다. 자사합은 조우로는 매우 부드러운 음, 글자죠. 합이죠. 여담인데요. 한 집안의 운기가 어느 계절에 확 달라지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런 글자가 있습니다. 어느 집은요, 묘운에, 그 묘목운에 집안에 무슨 일이 있고 막 그래요. 애사든 경사든. 어느 집안은 또 사화운에 가족들의 입지가 좀 변하죠. 잘 생각해 보면은요, 어느 집안에나 그런 글자가 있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 사주의 연지에 안 좋은 글자가 해소되는 운에 집안 어른이 돌아가시고 그 자손은 오히려 승승장구 취직하고 결혼하고 승진하고 돈 벌고 막 그러잖아요. 이렇게 돌이켜보면 여러분 사주에 사화 글자에 움직이는 그런 집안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작년에 나는 많은 일이 있었어 그러면은 묘목운에 움직이는 집안인 거죠. 가족 구성원은요, 대개 글자를 나누어 공유하고 있답니다. 핏줄이고 유전자 공유니까요. 그 글자를 찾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사화, 을사년에 좋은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움직일 일이 있으면 움직이시고요. 다만 불조절을 잘하기를 말씀드리고 이만 마치겠습니다.